아무나 지방흡입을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무나 지방흡입을 하는 게 문제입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안녕하십니까. 압구정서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선상훈입니다. 일단 지방이 우리 몸에 축적될 때 우선순위들이 있는데 이제 가장 먼저 쌓이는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상복부보다는 하복부, 옆구리 위주로 지방이 쌓이기 때문에 그 부위들을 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방이 가장 많이 쌓이는 부위 중에 하나기도 하고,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임신 출산하면서 이제 복부에 이제 아기를 배었을 때 배가 늘어나게 되고, 또 이제 출산하게 되면서 배가 잘 복귀가 안 된다면 그 남았던 피부들이 처지게 됩니다. 또한 이제 고도 비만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배가 제일 부풀게 되고, 또 이제 살을 많이 빼게 되면 또 지방이 빠져나간 만큼 피부가 이제 수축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면 이제 피부가 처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가장 크게 일어나고 심하게 일어나는 부위가 복부입니다. 사실 고도 비만 환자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나 팔뚝 살도 많이 늘어나서 이제 그 부위 수술도 하기도 합니다. 지방흡입과 복부 성형 수술은 수술 자체의 개념이 다른데, 지방흡입은 이제 막말로 피하에 있는 지방을 제거하는 수술이고, 복부 성형 수술은 늘어진 피부를 잘라내서 팽팽하게 하는 수술입니다. 복부 성형 수술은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수술 규모도 크기 때문에 완전 개념이 다른 수술입니다. 복부 천공은 가장 위험하고 생명하고 직결되는 부작용 중에 하나인데, 사실 지방 흡입을 할 때 이 쇠로 된 관을 사용하는데 그게 이제 부득이하게 복부 근육층을 뚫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복막염이 발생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심하면 사망에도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복부 지방 흡입을 할 때는 주의 깊게 해야 되고, 또 복부 성형을 하게 될 때는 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사실 수술할 때 그런 거를 주의하면서 수술하고 있고, 아직까지 경험한 적은 없지만 제가 이제 전공의 시절에도 다른 비전문의가 수술해서 중환자실에 계신 환자를 본 적도 있고, 치료를 이제 교수님과 같이 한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사고가 생겼을 때 끔찍함을 알기 때문에 수술할 때 더 주의를 기하고 있습니다.
복부 성형 수술은 수술 시간도 한 4-5시간 걸리는 수술이고, 또 피부도 잘리고 지방 흡입도 하기 때문에 출혈이나 실혈 또 체액 손실이 많은 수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형외과에서 다 하는 수술은 아니고 마취과 선생님이 계시면서 안전한 마취를 하면서 또 그런 수술에 대한 경험이 많은 병원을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